안녕하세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상북도에서 열리는 문경찻사발 축제가 성대하게 열린다고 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멋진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새로운 체험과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박서진도 사월 이십칠일에 문경찻사발 축제에 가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박서진도 응원해주시고 문경찻사발 축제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문경찻사발 축제에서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경 홍보대사 가수 박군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경상북도 문경에서 문경 찻사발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와우, 박수! 네, 다양한 프로그램과 멋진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문경 찻사발 축제에 많이 많이 놀러 오셔서 새로운 체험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사월 이십칠일에 문경 찻사발 축제 찾아가서 여러분들을 뵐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 와주시고, 네, 여러분들 좋은 추억 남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문경 찻사발 새롭게 아름답게!
안녕하세요. 가수 조명섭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참 기대되는 좋은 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경상북도 문경에서 문경 찻사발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아, 다양한 프로그램과 멋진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모두 문경 찻사발 축제에 많이 오셔서 새로운 체험과 함께 또 어, 아름다운 에, 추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월 이십칠일에 문경 찻사발 축제에 새롭게 아름답게 만날 수 있도록 현장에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뽀로로 뿅!
네, 안녕하십니까. 무대에서 유쾌하게 노래하는 사람, 여러분들의 각설이, 조선의 각설이 영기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빠, 문경 오빠야. 네, 어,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음, 경상북도 문경에서 문경 찻사발 축제가 여러분들을 새롭게 찾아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찻사발 축제에 많이들 오셔가지고요, 새로운 체험과 아름다운 추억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월 이십칠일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건데요. 찻사발 축제 새롭게 그리고 아름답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장님 잘 계시죠? 늘 사랑하고 늘 존경합니다. 진심입니다. 제 고향은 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시 홍보대사 가수 주미입니다. 여러분, 이공이사 문경 찻사발 축제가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러 오셔서 아름다운 추억 남기시길 바랄게요. 저도 사월 이십칠일 멋진 공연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